본 방송에서 제공하는 부동산 정보는 투자 판단에 대한 조언입니다. 방송에서 제공하는 부동산 물건의 가치, 가격 상승 및 가격 하락에 대해서는 방송사에서 보장하지 않습니다.
네, 부동산 올인원 함께해 주실 분 모셔볼까요? 오늘은 드림타워 투자자문의 박일권 대표님과 함께하겠습니다. 어서 오세요.
네, 반갑습니다.
네, 대표님 반갑습니다. 자, 오늘 대표님께서 준비해 주신 부동산 정보 살펴보기 전에 여러분들이 굉장히 주목을 해주고 계시는 그런 지역 중에 하나죠. 용산에 대한 효과적인 투자 방법 살펴보겠습니다. 이슈 진단 만나보시죠.
네, 최근에 용산권역에 대한 관심이 굉장히 뜨겁게 올라가고 있고요. 많은 분들이 저희 방송을 시청하시고 용산 쪽 투자를 원하시거나 투자를 하고 싶은 분들, 또 투자를 직접적으로 저희와 함께 하고 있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겠습니다. 용산권 정말 투자를 하고 싶고 투자를 원하시는 분들이 많지만 어떠한 방식으로 접근을 하셔야 될지, 또 용산권역이 다른 지역에 비해서는 투자금 자체가 좀 많이 들어가시고요. 각 지역마다 개발 방식 자체가 굉장히 다르기 때문에 소액을 가지고 가장 효과적인 그런 투자 방법에 대해서 문의를 많이 하십니다. 그래서 오늘은 제가 용산 투자 가장 소액으로 효과적인 투자 방법은 이라는 내용으로 강의를 준비를 했습니다. 본격적인 그런 내용을 살펴드릴 텐데요. 세 가지로 일단 정리를 해서 먼저 말씀을 드리면, 용산 가장 효과적인 투자 방법 첫 번째 이유는 서울권역에서 최고의 입지와 개발 가치를 갖추고 있습니다. 서울의 중심은 용산, 용산권 같은 경우는 한강변에 또 접해 있으면서 용산역과 또 서울역 교통 허브로서의 장점들을 갖춘 굉장히 뛰어난 입지를 갖추고 있고요. 개발 호재의 백화점이라고 표현할 정도의 여러 가지 대형 랜드마크로 개발될 수 있는 그런 호재들이 많이 있습니다. 국제업무단지, 용산 역세권, 서울 역세권, 뭐 철도 지중화, 경부선 라인, 또 민족공원이라든지 여러 가지 개발 사업들이 많이 있기 때문에 최고의 입지와 개발 가치를 갖추고 있기 때문에 용산에 투자를 꼭 하셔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리겠고요. 두 번째로는 용산권역은 향후 관광지로 바뀝니다. 제가 늘 말씀드리는 것처럼 용산민족공원과 용산국제업무단지, 용산 역세권역의 통합화와 한강변의 가치로 인해서 관광지로 바뀌고 대규모 상업 업무 주거, 랜드마크로 개발이 됨으로 해서 최고가 상업 업무시설 플러스 최고가 아파트 단지로 변신을 하고 있다라고 말씀을 드리겠고요. 일예로 한남동 쪽에 한남더힐 최고가 아파트 나인원 한남 입주를 앞두고 있고요. 또 올 하반기 내년에는 이제 본격적인 이주와 분양을 앞두고 있는 한남 뉴타운도 최고가 아파트로 변신이 될 예정이다. 마지막 포인트는 가장 좋은 내용입니다. 정말 잘 고른 재개발 예정지에 전세를 안고 투자를 하신 후에 그 지역 내가 투자한 매물 자체, 지역 자체가 개발이 진행된다고 했을 때는 용산권역의 브랜드 신축 대단지 최고가 아파트를 또 받을 수 있는 그런 기회를 갖추고 있다라고 말씀을 드리겠고요. 이렇게 세 가지 정리해 드렸고요. 일례로 말씀드리면 한남 뉴타운을 예로 소개시켜 드리면 지금 한남 1, 2, 3, 4, 5구역 중에서 한남 3구역이 사업시행인가를 앞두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본격적인 이주와 분양을 앞두고 있는데요. 한남 뉴타운 지분 시세 상승폭을 말씀드리면 지금부터 한 5년 전에 약 4평 정도 굉장히 작은 지분 자체의 매매 가격이 평당 6천만 원 정도, 매매가는 2억대 중반, 2억 4천 정도 했었는데 5년이 지난 후에 개발이 진행됨에 따라서 19년도 4평의 지분 시세가 무려 1억 5천, 그래서 매매가가 6억 이상 형성되어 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수요자는 있는데 매물 자체는 귀한 상황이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겠고요. 이런 지분 상승도 2.5배에서 거의 3배 가까이 상승을 했지만 좀 더 보유하셨을 때 향후 아파트 입주권을 받으시고 입주를 하셨을 때 24평의 예상 매매 가격이 8천 플러스 마이너스 예상이 됩니다. 그러면 뭐 19억 2천만 원이 거의 20억 가까운 매물을 내가 받을 수 있는 상황이 된다라고 말씀을 드리겠고요. 물론 한남 뉴타운은 개발 계획 확정이 돼 있고 개발이 진행 중에 있다라고 볼 수 있겠지만 이런 한남 뉴타운의 예를 들어서도 용산권역에 아직도 제2의 한남 뉴타운 될 수 있는 지역들이 있습니다. 그런 지역에 전세를 안고 소액 투자를 하셨을 때는 큰 시세 차익뿐만 아니고 향후 용산권역 대단지 브랜드 신축 아파트를 정말 받았을 때는 정말 상상을 초월할 정도의 수익률과 실거주 또 자제분들에게도 굉장히 재산상의 큰 이득을 줄 수 있다라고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한남 뉴타운을 정리해 드렸고요. 다음을 보시면 그러면 한남 뉴타운이 있고 나머지 지역들 내가 그러면 한남 뉴타운은 지금 투자하고 싶지만 투자 금액이 너무 많이 들어가죠. 개발에 그런 시세가 반영이 돼 있다라고 말씀을 드리겠고요. 그러면 우리가 1억 초반의 금액으로 투자할 수 있는 지역이 있나?
용산에? 알아보시면 굉장히 찾기가 어렵습니다. 지금 1억대 초반으로 투자할 수 있는 매물은 찾기가 어려운데요. 제가 지역 분석을 해드리면서 그런 어려운 상황이지만 그런 매물을 제가 또 찾아서 또 시청자분들한테 드리는 게 제 임무이기 때문에 그런 내용을 말씀을 드리겠는데요. 용산권역을 동서남북으로 일단 나눠본다고 했을 때 동쪽편은 최고의 주거지역, 그래서 한남 뉴타운과 지역이 있겠고요. 남쪽으로는 최고의 또 한강변의 가치를 갖추고 있는 동부이촌동, 그리고 또 용산 역세권 같은 경우는 보시는 것처럼 6호선 라인을 중심 하단부 쪽으로는 최고가 아파트가 진행되거나 재건축, 재개발 사업들이 확실하게 진행되는 지역입니다. 그래서 지분 시세도 높게 형성되어 있지만 향후 최고가 아파트로 받을 수 있는 지역이지만 지금 개발이 다 확정이 돼 있고 진행 중에 있기 때문에 이 남동쪽 라인은 소액 투자가 불가능하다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러면 내가 1억대라는 소액으로 투자할 수 있는 지역이 바로 후암동 해방촌 라인, 그리고 또 서울역 역세권역의 서계청파동 라인, 또 효창공원 역세권과 한강변의 국제업무단지 배후 주거단지로서의 역할을 할 원효로 1가부터 4가, 또 용문동 지역이 될 수 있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겠는데, 여기서 그러면 1억대로 투자할 수 있는 지역이 딱 정해지겠죠? 북서쪽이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해방촌, 후암동, 서계청파, 원효로 1가부터 4가 용문동. 이 지역 중에서 향후 5, 6년, 6, 7년 후에 지분 시세가 가장 높게 올라갈 지역은 어딜까요? 그리고 개발 계획이 정말 실현이 돼서 최고가 아파트를 받을 수 있는 지역이 어딜까요? 그 지역은 늘 말씀드린 것처럼 서울역을 중심으로 한 서측 라인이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겠고요. 이 서계청파동 원효로 4가 1가부터 4가 용문동 라인 중에서도 개발이 될 수 있는 지역이 있고요. 개발을 하기 어려운 지역이 있습니다. 따라서 이런 지역들을 저와 함께 꼼꼼히 살펴보시고 정말 입지도 좋으면서 가장 큰 수익을 얻을 수 있는 지역의 핵심 포인트는 정말 이 지역이 개발이 될 수 있는 개발 예정지인지를 꼭 보시고 투자를 하셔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네, 이렇게 다양한 개발 호재로 둘러싸인 용산 지역 안에서도 좀 찾기는 힘들지만 소액 투자가 가능한 지역으로 그리고 재개발 예정지에 좀 주목을 해보라고 팁을 주셨습니다. 그럼 투자 포인트 한번 잡아볼까요?
네, 제가 정리를 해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용산의 소액으로 가장 효과적인, 가장 수익률을 높일 수 있는 투자 방법 세 가지 딱 말씀을 드리겠는데요. 첫 번째로는 용산의 그런 뛰어난 입지와 개발 가치를 믿으셔야 됩니다. 부정적으로 보실 게 아니고요. 용산은 늘 말씀드린 것처럼 올해부터 본격적인 개발이 시작된다. 한남 뉴타운도 정말 말도 많고 탈도 많았지만 올해 사업시행 인가와 시공사 선정, 본격적인 개발을 하듯이 이런 여러 가지 대형 개발 사업들이 올해 내년부터 시작이 되고요. 1년 안에 끝나는 게 아니고 향후 10년 동안 지속적으로 개발이 됩니다. 따라서 시세에 하락할 가능성보다는 앞으로 꾸준한 우상향을 보일 수밖에 없기 때문에 지금이 투자 시 가장 좋은 시점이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겠고요. 그렇기 때문에 투자 시기를 늦추지 마시고 본인이 투자할 수 있는 그런 투자 금액과 확실한 개발 호재가 있고 개발 가치가 있는 지역에 소액 투자를 하셔라라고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두 번째로는 용산 투자를 통해서 부의 추월 차선에 오르셨으면 좋겠습니다. 용산권, 용산 전문가로 제가 4, 5년 전부터, 3, 4년 전부터 용산권역에 이렇게 지분 투자를 많이 추천을 드리고 투자를 해드리고 있는데요. 거의 대부분의 분들이 100%에서 200% 수익을 얻고 있습니다. 하지만 이게 다가 아니고요. 앞으로도 용산권역에 그런 큰 개발 호재 계속적으로 나오기 때문에 앞으로 큰 수익을 얻어갈 수 있겠고요. 자제분들에게는 용산의 신축 아파트의 기회를 또 그런 꿈을 실현시켜 드릴 수 있겠고요. 투자자 본인에게는 향후 노후 준비를 마무리할 수 있는, 완성시킬 수 있는 큰 시세 차익을 줄 수 있다라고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마지막으로는 제가 늘 말씀드린 것처럼 용산 투자는 투자 금액도 상당히 많이 들어가시고요. 각 지역마다 개발 방식도 틀리고 가장 중요한 포인트 늘 말씀드리는 것처럼 용산권에서도 앞으로 시세 상승이 가장 높게 올라갈 수 있는 입지와 개발 가능성이 생명입니다. 이런 입지와 개발 가능성을 용산 전문가인 저와 꼼꼼하게 살펴보시고 한 지역 한 매물만 보시고 투자하실 게 아니고요. 최소한 지역적으로 세 군데 이상, 세 군데 지역뿐만 아니고 매물도 세 군데 이상 세네 가지, 네다섯 가지를 꼼꼼히 살펴보시고 투자를 하시면 앞으로 용산권에 큰 수익을 얻어갈 수 있다라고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네, 박일권 대표님과 부동산 이슈 진단 시간 함께했습니다. 자, 그렇다면 이 용산 안에서 소액 투자가 가능하고 정말로 개발이 이루어질 곳은 어떤 곳인지 궁금하신 분들은 무료 1대1 상담에 참여를 해보시면 좋을 것 같네요. 용산 핵심 개발 지역 소액 투자를 주제로 무료 1대1 상담 직접 진행을 하신다고 하니까 자세한 일정과 장소 또 예약 문의는 02-3153-2668번 많은 연락 주시기 바랍니다.